신발 건조기 한번 써보세요. 신세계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기 신발 건조기 부츠 워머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신발을 빠르게 건조시켜주고 냄새를 제거해주며 다기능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백오십 와트의 강력한 전력과 이백이십 브이의 안정적인 전압을 가지고 있어요. 브랜드 이름은 생큐이고 유형은 신발 건조기예요. 사용자들의 리뷰를 보면 성능이 매우 좋다는 평이 많아요. 빠른 배송 속도와 효과적인 건조 기능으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죠. 날씨가 이상할 때나 장마철에 특히 유용하며 가성비도 뛰어나다고 해요. 이렇게 편리하고 효과적인 제품을 통해 신발 건조에 더 이상 고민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함께 사용해보시고 편안한 신발 착용을 즐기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정에서 신발을 편리하게 건조할 수 있는 접이식 유브이 신발 건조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이백이십 브이 이백십 브이의 정격 전압과 백삼십 와트의 정격 전력을 가지고 있어요. 난방 온도는 약 사십팔 도씨로 신발을 빠르게 건조시켜줍니다. 또한 살균 및 탈취 기능으로 신발 내부를 청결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사용법도 간단하고 고온 내성 난연 재료로 만들어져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 제품은 이유 플러그 어댑터를 사용하며 발러슈프 브랜드의 제품으로 신뢰성을 높였어요. 신발 건조에 고민이 많으셨다면 이 제품으로 편리하게 해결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정용 전기 신발 건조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피티씨 발열체를 사용하여 칠십 도의 일정한 온도로 신발을 신선하고 건조하게 유지해줘요. 다양한 종류의 신발을 사용하는 분들을 위해 다공성 활주로 원형을 채택하여 균일한 가열을 도와줘요. 또한 난연성 및 난연성이 우수한 에이비에스 유엘 구십사 브이 제로 등급 난연성 실로 만들어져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세 가지 타이밍 옵션도 제공돼서 다양한 재료의 신발을 보호할 수 있답니다. 크기는 백칠십 밀리미터, 엑스 칠십일 밀리미터, 엑스 이십구 밀리미터이고 흰색과 보라색으로 구매할 수 있어요. 이 신발 건조기는 발러슈프 브랜드 제품으로 안정적인 품질을 자랑해요. 건조가 필요한 신발을 빠르고 효과적으로 건조해주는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